지금 지벤트 트랙데이 PPF 시공이 다 된 거고요. 보시면 이렇게 육안상으로 보면은 안 돼 있는 것 같지만 이렇게 피피에프가 다 발라져 있는 거고, 네, 이렇게 또 만져봐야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피피에프를. 이 트랙데이 피피에프가 방수 기능도 있고, 그리고 또 열에 또, 그러니까 일반적인 건 또 열에 또 히팅기로 열을 줘야지 또 복원이 되는데, 그런 거 없이도 이제 칠 초 만에 또 복원이 되는 복원 기능도 있고요. 뭐 좀 지벤트는 좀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, 이제 뭐 이 지벤트는 브랜드 이름이고요. NDFOS 업체에서 이렇게 또 필름을 납품하고 있는 거고요. 이제 사업권을 조금 더 늘리는 거예요. 그래서 NDFOS에서 이제 지벤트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이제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제 휴대폰에 다 방수 테이프가 들어가는데, 애플이랑 삼성, 화웨이 이런 휴대폰에 방수 테이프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알게 모르게 전부 다 사용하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보시면 시공이 다 되어 있고 작업이 또 굉장히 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여기 지벤트 시공한 업체고요. 구로점이고, 지벤트 PPF 말고도 뭐 지벤트 윈드실드라든가 어, 솔라가드 프리미엄, 그리고 루마 버텍스, 브이쿨 이렇게 또 시공하고 있으니까요. 이제 시공 원하시면 이쪽으로 또 문의 주시면 되, 됩니다. 지벤트 브이쿨 구로점 전화번호랑 남겨놓을 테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
지금도 이렇게 또 출고차들이 많이 와서 또 작업을 하고 있고, 트랙스도 있고 니로도 있고 산타페도 있고. 아무튼 지벤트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. 그리고 지벤트 피피에프가 황변도 이제 또 안 되기, 잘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되다가 이제 또 멈추, 멈춰서 일반적인 피피에프보다 확실히 또 차원이 다른 만족감을 주실, 드릴 수가 있습니다.